다시 본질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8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은혜 중에 마쳤습니다. 담임 목사님 외 23명이 선교지에서 두 곳의 마을을 방문하여 가정심방을 했고, 그들을 교회로 초청해 교회에서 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각 마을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참여해서 예배와 레크레이션, 복음 팔찌 만들기, 머리 감기 등을 하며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외에도 웰컴 센터 학생들과 체육대회, 찬양축제 등의 사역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 웰컴 센터 예배당의 음향과 영상 공사도 새롭게 했습니다. 이후 담임 목사님과 선교위원장 안덕호 장로님은 태국 선교지를 방문했습니다. 모든 사역을 은혜 중에 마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캄보디아와 태국 선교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가 8월 7일 월요일부터 8월 15일 화요일까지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 외 13명이 참석하여 현지 가정 심방과 어린이 성경학교, 뮤직 스쿨, 주민 초청 바자회 및 영성 집회 등의 사역을 진행하게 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만 충만하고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보내는 자를 위한 선교학교 샌더스쿨 선교훈련생을 모집합니다. 훈련 기간은 9월 14일부터 10월 31일까지 7주간 매주 목요일 저녁 7시에 진행되며 모집 기간은 8월 27일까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선착순 50명이며 교재 및 간식비를 포함한 훈련비는 1인당 3만 원입니다. 선교에 관심이 있고 선교적 삶과 샌더에 관심이 있는 성도님들은 교회 로비에 준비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교역자와 선교위원회 담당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 내 포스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25장에서 31장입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나의 양식으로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8월 첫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